쿠팡 전문가 쿠팡박사입니다. 가짜 후기 가려내고 최고 할인율 찾아내서 알려드립니다. 쿠팡을 똑똑하게 이용하려면 쿠팡박사를 찾아주세요. 5위입니다. 델루체 PTC 서큘레이터형 온풍기인 H1000은 빠른 난방과 저소음 설계로 겨울철 최고의 선택입니다. 안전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작고 컴팩트하여 이동이 간편하고 디자인도 세련되어 어디에나 잘 어울립니다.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크루거 대형 온풍기는 넓은 공간을 완벽하게 따뜻하게 해주며 다양한 기능으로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저렴한 가격에 품질도 뛰어나 사무실이나 가정에서 이상적입니다. 3위입니다. 한경희 뉴타워형 초저소음 PTC 온풍기는 3초 만에 따뜻함을 제공하며 소음이 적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협소한 공간에 적합합니다. 가격은 다소 아쉬우나 겨울철 개인 난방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2위입니다. 홈플래닛 PTC 타워 리모컨 온풍기는 빠르고 강력한 난방 성능과 슬림한 디자인으로 공간을 효율적으로 따뜻하게 해줍니다. 리모컨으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하며 안전기능이 탑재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1위입니다. 따스온 PTC 온풍기는 가정과 사무실에서 따뜻함을 제공합니다. 공기순환이 뛰어나고 디자인도 세련되어요. 확인해보세요.